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는 말이 있죠. 이렇듯 건강은 일상을 위해 가장 중요한 토대가 되는데요. 오늘은 예방부터 치료까지 전북 지역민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전주 대자인병원을 소개합니다. 몸과 마음을 새롭게 디자인한다는 의미에서 대자인이라는 병원 이름이 탄생했다고 합니다. 병원 하면 느껴지는 경직된 분위기를 벗어나 창의적이고 독창적인 느낌이 드는데요. 자, 그럼 그 즐거운 현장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생명, 빛, 사랑, 행복, 건강을 상징하는 다섯 색깔의 로고가 고객을 반기는 전주에 위치한 대자인병원. 2012년 개원한 이래 재활의학과를 비롯 12개의 진료 과목과 건강검진센터를 가진 종합병원으로 한방과 양방에 더해 인도의학까지 접목한 통합의학 전문병원입니다.
지금은 전 세계가 융합과 복합의 시대입니다. 그래서 동양과 서양과 그리고 인도의학을 합쳐서 미래의학을 추구하는 저희 병원의 목표입니다.
넓은 재활치료실과 전문 진료시설을 갖춘 재활의학과, 정형외과, 내과, 양방과 협진하여 효과를 배가하는 한방과, 치과, 영상의학과, 방사선과, 응급의학과 외에 지역의 건강을 지키는 건강검진센터를 운영하고 있고, 아유르베다 통합센터에서는 인도의학 중 아유르베다 요법을 예방의학에 접목시키고 있는 신개념의 통합의학센터인데요. 아유르베다는 고대 인도에서 전해오는 역사상 가장 오래된 예방의학으로 향유나 도구를 사용하여 몸의 독소를 제거하여 받는 사람에게 힐링의 효과를 주게 됩니다. 시설에서도 고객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이곳은 그들의 작은 불편들을 세심히 살펴 끊임없이 보완하기도 한다는데요.
환우용만 있는 기존 병원과는 달리 보호자용 사물함을 설치하였고 휠체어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이것들은 보호자들의 건의사항을 반영하여 만들어졌습니다.
병원 곳곳에서 환자와 보호자들에게 음료를 제공하는 자판기. 그런데 자판기를 관리하는 분이 직원분인가요?
병원에서 자판기도 직접 관리하시나 봐요.
아, 예. 이건 상조에서 관리를 하고 있고요. 병원장님께서 직원들을 위해서 기증을 하신 겁니다. 나오는 수익금으로는 직원들의 복지를 위해서 쓰고 있고요. 직원들은 그 복지를 만끽하면서 아주 좋아하고 있습니다.
병원 개원 이래 수입을 비롯한 경영 상황은 전체 직원에게 공유된다고 합니다. 직원이나 고객의 제안 또한 잘 반영되고 있고요. 고객에게 최선을 다하는 만큼 그 고객을 대하는 직원들에게도 최선을 다하는 병원의 마인드가 정말 훌륭하죠.
직원들과 소통하는 게 병원의 운영을 위해서는 제일 중요하다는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투명한 소통을 위한 병원의 운영 공유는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병원은 간호사를 비롯한 여성의 비율이 높은 직장인데요. 출산휴가, 육아휴직, 육아를 위한 배려는 당연한 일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이곳의 전 직원은 정규직으로 이러한 혜택은 직원 모두가 골고루 받을 수 있다는데요.
육아를 위해 소소한 휴가나 휴직 외에도 업무적인 배려를 많이 받았어요. 간호사 등 여자가 많은 직장이라 그런 배려가 자연스러워서 혜택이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제가 원하는 만큼 모유수유를 할 수 있었고 아기와도 유착관계 형성에 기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지역적 기반을 활용한 산학 연계도 활발하다고 하는데요. 전북 지역의 간호대학을 비롯한 비전대, 전주대, 우석대, 원광보건대학 등의 보건계열학과 학생들은 4주에서 8주 동안 학교에서 배운 내용들을 실습하게 된다고 합니다. 실습 우수자는 취업까지 연계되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답니다.
통합의학으로 지역사회에 도움이 되기 위해 사명감과 열정감을 갖고 병원과 호흡을 맞춰갈 사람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의료 관련 전문직이라는 업종 특성상 관련 학과가 있는 학교와 연계하여 채용하고 있고 경력직이나 사무직은 수시 채용으로 선발합니다.
60여 명의 치료사들이 근무하며 전북 최고 규모를 자랑하는 재활센터. 김보람 치료사는 미래를 함께할 직장으로 즐겁게 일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전문 치료시설이 잘 갖춰진 곳에서 전공을 살려 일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마음에 들고요. 성과급 지급과 같은 외적인 보상도 그렇고 직원과 소통하려는 병원의 마음이 느껴져 더 열심히 일하게 됩니다.
의사, 간호사, 치료사 등 다양한 의료인들과 의료 업무를 지원하는 300여 명의 직원들 모두 생명과 직결되는 의료인으로서 자부심을 갖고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합니다. 의료인으로서의 사명과 자신의 적성이 조화를 이룬 직장에서 직원들은 그 분야의 전문가로 발전할 자신을 그려볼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회복되어 가고 있는 환자를 볼 때가 가장 기쁘고요. 전주 사람으로서 나고 자란 지역에서 꿈을 펼칠 수 있는 곳이 있다는 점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 분야에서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일에서도 최선을 다하고 또 공부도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 아마 저희 병원은 제 꿈을 이해하고 힘껏 도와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종합병원으로서 각 분야의 의료인과 운영 업무를 지원할 직원들이 일하고 있는 이곳은 지역민의 건강을 책임지고 있다는 자부심 넘치는 열정적이고 적극적인 직원들이 많다고 합니다.
직원들의 행복이 곧 병원의 행복이고 환자의 행복이다. 또 최고의 직원들로 이루어졌을 때 우리 병원이 최고의 병원이 되고 환자들한테도 최고의 경험을 선물해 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환우분 그리고 보호자분, 우리 직원들 전체가 하나가 되는, 모두가 똑같이 하나로 행복해지는 그런 병원이 되고 싶습니다.
최선을 다한 최고의 기술로 환자들과 소통하는 병원. 건강한 직원들이 열정적으로 일하고 있는 그곳. 의료 분야의 전문가로서 꿈을 키울 수 있는 역동적이고 젊은 병원이 당신의 미래와 함께 달리기 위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병원. 사명과 자신의 적성이 조화를 이룬 직장이라면 열정적으로 즐겁게 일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의료 전문 분야인 만큼 관련 전공자나 의료 사업에 관심 있는 분들이 일하게 되면 현재와 미래가 조화된 멋진 일터를 가질 수 있게 되겠죠. 건강과 장수에 대한 열망은 인류의 가장 큰 고민이기도 한데요. 숱한 고민의 과정에서 병원이 제시한 통합의학, 여기에 들어있는 가장 중요한 건 아마 사람을 향한 병원의 진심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